자, 그러면 이제 언급되지 않는 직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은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마법사 계열의 기본 폼 직업이죠. 메테오를 쓸 수 있다는 간지가 있습니다. 최근에 버프 받아서 연구 가치 있음. 왠지 더 버프 받을 것 같기도 함. <laughs> 약하진 않음. 마법사가 딱히 특별히 언급되지 않았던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버프 전의 이미지가 별로 좋은 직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뭔가 좀 노잼 직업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좀 인기가 별로 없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메테오가 평소에 쓸 수 있는 스킬이죠. 궁극기 같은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좀 간지나게 펑펑 터트릴 수 있는 그런 타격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버프를 받으면서 이제 좀 다양하게 스킬을 쓸 수 있게끔 버프를 받은 감이 있기 때문에 마법사 지금 현재 뭔가 자기가 선도를 해보고 싶다. 뭐 이미 사실 연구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기는 할 텐데, 예, 그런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마법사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궁수, 보기에는 현란합니다. <laughs> 애가 막 폴짝폴짝 이동하면서 원딜로 쏴요. 이동과 공격을 동시에. 그쵸? 나도 그렇게 알고 있어. 생각보다 딜 좋음, 꽤 강함. 그저 인기가 없을 뿐. 비교 대상이 석궁과 장궁이라 그랬을 뿐. 아무튼 그렇습니다. 버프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중. 누가 봐도 너프 당할 직업은 아님. 석궁사수 1세대 존엄 딜러. 너무 강해서 너프 먹었지만 여전히 상위권 딜러. 딜 구조가 단순하고 어렵지 않음. 석궁 상위권 아니라고요? 딜러 중에 그래도 중간 이상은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석궁사수가 솔직히 난 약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불합리한 너프를 먹긴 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석궁사수가 약하냐 하면 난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딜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심심할 수 있음. 저 그래서 직변했어요. 악사로. <laughs> 플레이하다 졸았어요. <laughs> 32444444 4444 324444 324444 궁극기 44444 112 4444 324444 이러다가 졸아가지고. <laughs> 화염술사 광역 딜러로서는 1등이지 싶음. 개인 판단. <laughs> 가장 기본적인 원딜러의 요소를 갖춤. 화법 본캐인데 너프와 표기 수정만 당해본 직업입니다. 나는 화염술사가 너프 당했다고 생각 안 하는데요? 전 두 번째 직업이 화염술사예요. 3번 오류 수정한 것 때문에 그렇게들 얘기하시지 않아요? 난 그거 너프였다고 생각 안 하는데? 오류 수정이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너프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꽤 많더라.
그리고 지금 간간히 댓글도 마찬가지고 제 방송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화염술사 버프 달라고 계속 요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화염술사만큼 준수한 딜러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원딜러로서 가지고 있어야 될 기본적인 요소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공격 속도가 느리냐, 그것도 아니야. 단일 딜러들보다는 총 딜량이 낮기야 하겠지. 근데 그만큼 광역 딜러로서의 이점도 가지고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게 특징인 직업이라서 단일 딜러만큼의 딜을 요구하는 건 나는 좀 overspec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지금 제가 지금 특정 지금 시청자분 한 분을 뭐라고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화염술사이신 시청자분들 중에서 화염술사를 버프해달라고 요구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있어요. 다른 커뮤니티에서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지금 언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화염술사 되게 밸런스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원딜러로서. 화염술사 1번, 5번 스킬의 역경직이랑 3번 캐스팅이 너무 불편하다? 근데 원딜러가 그 정도도 불편하다고 하면은 전격술사랑 비교하면 훨씬 쾌적한 편이긴 해요. 화염술사도 사실 하드컨 직업이라고요? 그러기엔 스킬 구조가 너무 단순한데? 나는 하드컨 컨트롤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 저번에 게임 내에서 시위도 했다는 건 들었어요. 그래요? 딜 상향보다는 타직업과 마찬가지로 패시브라든가 전투 중에 일부 스킬 부분이 수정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릴 거는 어떤 직업이든 지금 버그는 다 있어요. <laughs> 지금 거진 모든 직업이 버그 하나씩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패시브가 뭔가 고장나가지고 제대로 안 돌아가는 그런 거는 직업들마다 다 있어 지금. 그런 거는 좀 배제하고 얘기합시다. <laughs> 그런 식으로 그걸 모든 걸 얘기하다 보면은 모든 직업들이 다 할 말이 있어요. 아무튼 뭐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화염술사가 정말 이렇다 할 만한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되게 무난하게 좋은 원딜러라고 생각하거든요. 딱히 단점이랄 게 없어요. 스킬 사이사이의 delay가 되게 다 짧은 편이라 가지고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대신에 딜을 좀 포기해야 된다는 점이 있긴 하지만 그건 어떤 직업이든 마찬가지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맞딜할 수 있는 직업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검전사하고 빙결술사 정도밖에 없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물론 이건 그냥 제 생각이에요. <laughs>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예, 뭐 이게 무조건 맞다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사제 기본적으로 힐러 계열이라 유지력 좋음, 포션값 안 듬, 딜러도 될 수 있고 힐러도 될 수 있고 나름 탱킹도 됨. 다양하게 이것저것 시도해보기 좋음. 빛이 그대를 심판하리라. 사제 설명은 요 정도면 될까요? 아, 하나 더 추가하자. 졸트라크.
악사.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거의 유일한 시너지 딜러. 피증 80%. 빌드업이 필요한 스택형 딜러. 아, 맞아. 스킬 이펙트가 화려하고 이쁨. 개인적으로는 가장 이쁘지 싶음. 여기 악사도 넣어야겠다. 악사의 단점 궁이? 근데 <laughs> 나도 악사 써보면서 알게 된 건데 악사 궁극기가 무적 타이밍이 아예 없는 건 아니더라. 발동될 때는 무적이더라. 근데 그건 화염술사도 똑같거든요. 대신에 악사는 문제가 중간에 끊질 못해요. <laughs> 궁극기를 쓰면은 중간에 끊고 내려올 수 없어요. 그게 위험한 거지. 그리고 화염술사랑 공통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화염술사도 그렇고 악사도 그렇고 궁극기 안 써도 돼. <laughs> 궁극기 안 써도 되는 직업이라서 뭐 딱히 뭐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있나? 라는 느낌이에요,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 뭐 또 언급했으면 좋겠다 하는 직업 있으세요? 자, 당연한 거지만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쓰고 있는 내용과 설명은 제 생각입니다. <laughs> 제 생각이에요. 내가 무조건 옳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느끼고 있는 직업에 대한 설명이에요. 따로 언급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직업 있으신가요, 여러분? 빙결술사, 대존엄, 꽉찬, 육각형, 밸런스 good, 갓직업. <laughs> 빙식이가 시작할 때 취업 사기 당함. 탱커인 줄 몰랐음. 저점 최강. 고점이? 근데 빙결술사는 애초에 탱커라서 고점이 높을 필요는 없어. <laughs> 빙결술사는 약간 동전투력의 사람 딜러들이랑 같이 전투를 들어간다고 하면은 약간 그거죠. 기준점이죠. 솔직히 빙결술사보다 총 딜 안 나온 딜러들은 반성해야 돼. <laughs> 아, 그게 아니면 직업이 밸런스가 잘못 만들어져 있는 거야. 빙결술사보다 약한 딜러는 그거는 손가락이 잘못돼 있던지 캐릭터가 잘못돼 있던지 둘 중 하나예요. 대검전사는 어떻게 보시나요? 하시는 유저분들이 방어구를 강화할수록 약해지는 희한한 직업이라고 하던데, 대검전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저는 대검전사가 너무 고평가받고 있는 직업 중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힐러 계열이 아닌 주제에 압도적인 유지력이 있어요. 사실 저점이 높은 쪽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유지력이 하도 좋고 탱킹력이 있다 보니까 딜 로스가 안 나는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그리고 방어력을 올리면은 약해진다라는 이유는 생명력이 낮아졌을 때 공증이 붙음. 그래서 음식을 안 먹는 분도 계시고, 오히려 나는 지금 딜이 더 높았으면 좋겠거든. 근데 지금 대검전사가 고평가를 받는 이유는 현재 게임이 쉬워서 고평가 받고 있는 거예요. 좋은 직업은 맞는데 아무튼 고점 딜러는 아니야. 이게 제 평가예요. 유지력이 좋아서 그러는 거야. 굳이 얘기하자면. 말뚝 딜이 가능한 직업이니까 저게 가능한 거지 고점이 높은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아무튼 그러네요.
검술사는 너프 당할 것 같냐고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저는 검술사가 그 정도로 강한 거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요. 딱 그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 생각은 있어요. 검술사가 그 정도로 셀 거면 듀얼 블레이드하고 격투가하고 도적도 그 정도 딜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걔네 셋이 버프 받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난 도적 계열 애들이 유지력이 안 좋은 만큼 그만큼 딜을 더 뽑을 수 있는 직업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듀얼 블레이드 직업 자체의 랜덤성은 그럴 수 있는데 <laughs> 근데 좀 너무하다 싶은 정도긴 해요. 근데 듀얼 블레이드 이번에 그 5번 스킬 좀 태그 문제 있었던 거 그래도 좀 이번에 새로 추가해주면서 좀 괜찮아진 점이 있죠. 음유시인 이대로 괜찮은가? 그건 모르겠습니다. 저 정말 정말 냉정하게 얘기하겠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얘기했는데 음유시인은 정말 설명을 들어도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설명을 여러 번 들었거든요, 음유시인에 대해서. 근데 정말 모르겠습니다. 네, 그냥 뭔가 힐도 할 수 있고 딜도 할 수 있고 광역딜도 있고 뭐 무슨 브레이크를 걸어놓고 추가 데미지를 넣고 무슨 악상이 어쩌고저쩌고 막 약간 여러 가지 그런 복합적인 기믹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몇 번 설명을 들어도 몇 번 다 모르겠어요. <laughs> 음유시인은 이대로 안 괜찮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laughs> 음유가 어때서요? 어때서요가 아니라 모른다고요. <laughs> 내가 음유시인이 어떤지 모르겠다고. 기믹이 이해가 하나도 안 돼. 잘 모르겠어. <laughs> 전격술사는 해보셨나요? 네, 해봤습니다. 저 막내 캐릭터가 원래 전격술사로 시작을 했었어요. 전격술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원거리 플러스 대검전사 플러스 장궁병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어우 답답해. <laughs> 근데 딜은 개세네? 딱 이런 느낌이야. 지금 전격술사가 딜이 제일 높대요. 검술사보다 세다고 함. 아무튼 그렇대요. 난 못하겠음. <laughs> 답답해서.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고 있는 전격술사는 딱 저 정도. 그래서 대검전사도 안 하거든요. 제가 부부캐가 대검전사로 시작했는데 포기했어요. 대검전사. 대검전사도 나름 그 재미는 있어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스킬이 약간 돌발 상황도 생기는 때가 가끔 있어가지고 타격감 있게 땅 땅 땅 땅 막 이렇게 때리는 느낌과 그 쉰 꽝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방어도 하면서 막 그러면서 싸우는 재미 아닌 재미가 또 대검전사한테 있는데 나한테는 안 맞더라. <laughs> 빙결이 워낙 빠릿하고 하니 체감이 더 클 듯? 근데 빙결도 최근에 버프 받아서 빠릿해진 거죠. 예, 예전에는 그 1번 스킬이 촤!
촤! 촤! 이렇게 때렸어. <laughs> 딜도 가장 낮은 스킬이 얼마나 답답했는지 알아? 예전에? <laughs> 지금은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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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때리니까. <laughs> 그 빙결술사가 워낙 좋은 점은 경직 면역을 원할 때 쓸 수 있음. 상시 유지 수준? 이게 난 이게 진짜 제일 GOAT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빙결술사. 근데 이 경직 면역이 들어가는 그 3번 쉴드 스킬인데요. 그게 데미지 감소랑 데미지 증가 둘 다 가지고 있어요. 버프를. 그러면서 쉴드가 생기는 거란 말이야. 개 좋아요 진짜. 그리고 빙결 어시가 좋은 점은 뭐냐면 사실 빙결술사는 스킬을 어떤 순서로 쓰든 상관없거든요. <laughs> 그냥 효율적인 측면에서 어떤 순서로 쓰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라고 우리가 빙결을 쓰는 사람들끼리 알고 있는 그 스킬 순서들이 있는 것 뿐이지, 근데 그냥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게. 예, 그래서 막 빙결술사는 딜 사이클이 엄청 복잡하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어시스트가 어떤 순서로 스킬을 써도 상관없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빙결술사가 그냥 초보자가 쓰기 괜찮은 거지. 뭐 또 얘기해 볼 만한 거 있을까요? 도적? 경이 먹었으면 도적해라. <laughs> 전설. <laughs> 도적은 그놈의 오버차지 때문에 공증이 좀 부족하다랄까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봐요. <laughs> 그 부분 때문에 경이를 써야 되는 거잖아. 뭐 더 얘기해 볼 만한 거 있을까요? 직업들? 그럼 여기서 끝낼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 정도에서 끝내겠습니다. 자, 마무리 지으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제 생각입니다. 예, 틀릴 수도 있어요. 그냥 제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고, 저는 이 중에서 저한테 적합한 이런저런 직업들을 선택을 했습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쓰지 않는 다른 직업들, 제가 버린 다른 직업들, 예, 잘 버티면서 심지어 성능 좋게 잘 쓰시는 많은 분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버린 직업들이 뭐가 있냐면요. 그러니까 내가 해본 직업들을 조금 나열을 해볼까? <laughs>